중국은 이미 이천이십일 년 세계 최초의 해상 부유식 원자력 발전소 충광하오를 완성했습니다. 이 플랫폼은 남중국해의 해상 석유 시추 시설에 전력을 공급하고 있습니다. 중국은 이천이십오 년까지 원자력 추진 컨테이너선 프로토타입을 건조하겠다고 발표했습니다. 영국의 코어파워, 코어파워는 용연염 원자로 기반 선박 추진 시스템을 개발 중이며 여러 유럽 조선소 및 선사와 협력하고 있습니다. 일본은 미츠비시 중공업을 중심으로 소형 원자로 선박 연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특히 엘엔지 운반선에 원자로를 적용하는 방안을 검토 중입니다. 러시아는 기존 원자력 추진 쇄빙선 경험을 바탕으로 민간 화물선 시장 진출을 모색하고 있습니다. 프랑스 선급 뷰로베리타스는 원자력 추진 선박 인증 기준 개발을 주도하고 있습니다. 글로벌 해운업계도 주목하고 있습니다. 세계 최대 컨테이너 선사 머스크는 이천오십 년 넷 제로 달성을 위해 모든 기술 옵션을 열어두고 있다며 원자력 추진 선박에 대한 관심을 표명했습니다. 초기 투자비를 제외하고 운영 관점에서만 보면 원자력 추진선의 경제성은 압도적입니다. 디젤 추진 십만 톤급 컨테이너선의 연간 연료비는 약 이백억 원입니다. 이십오 년 운항하면 오천억 원이 연료비로 소비됩니다. 원자력 추진선은 초기 핵연료 장전 후 오에서 십 년간 추가 연료 보급이 필요 없습니다. 핵연료 비용은 전체 수명 주기 동안 수백억 원 수준입니다. 탄소 배출권 비용도 고려해야 합니다. 이유는 이천이십사 년부터 해운업을 탄소 배출권 거래제에 포함시켰습니다. 현재 톤당 팔십 유로 수준인 탄소 가격은 계속 상승할 전망입니다. 연간 오만 톤의 씨오투를 배출하는 선박은 연간 오십억 원 이상의 탄소 배출권 비용이 발생합니다. 원자력 추진선은 이 비용이 제로입니다. 화물 공간 증대로 인한 추가 수익도 있습니다. 이십 퍼센트 더 많은 컨테이너를 실을 수 있다면 연간 수백억 원의 추가 매출이 가능합니다. 장기적으로 보면 원자력 추진선의 총소유 비용 티씨오가 재래식 선박보다 낮아질 가능성이 큽니다.